아주 맛있게 만들었습니다. 예쁘게 포장은 못하는데 점심 베이글은 맛있을 거예요. 이거랑 이렇게가 점심. 그리고 아침은 미리 잘라준 배, 하루견과 그리고 이 아몬드 브리즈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. 크림치즈랑 이 샌드위치 햄, 이렇게 치즈를 넣고 아침을 만들어 먹을 겁니다. 모든 재료를 안 아끼면 맛있습니다. 햄도 이렇게 3개 넣겠습니다. 하나를 더 넣겠습니다. 치즈도, 잼도 듬뿍 바를 거예요. 잼은 좀 많이 남았는데 블루베리 잼 너무 안 남아가지고. 이렇게 하면 베이글이 완성이 됐습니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이 먹으면 맛있으니까. 사진 찍어서 딘딘이한테도 보내줘야 되니까. 지금 딘딘이한테 연락이 왔는데 딘딘이 옆팀에서 확진자가 발생이 돼서 집에 가라고 했대요. 그래서 출근한 지 지금 이제 1시간 됐는데 돌아온답니다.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보통 제가 서브웨이에서 아침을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제 서브웨이 갈 일이 없을 것 같아요.
출근 몇 시간 만에 돌아온 건가요?
지금 11시예요.
<laughs> 이제 점심시간 가지셔야죠.
내가 출근하면서 계속 그 생각했단 말이야.
응.
아, 제발 접촉자 발생해서 재택하라고 하면 좋겠다.
자기야, 끌어당김의 법칙이 있어. 자꾸 생각하면 이루어진다.
아까 잡으로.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처럼 반가워.
여러분, 지금 내복 입고 다니는 <laughs> 할머니가 여기 있어요. <laughs> 레깅스라고?
레깅스.
누가 봐도 내복인데? 많이 쪘나 했어.
추워서 일부러 허벌.
우리 <laughs> 내복녀입니다.
아, 나 옷 좀 갈아입게. 찍지 말아줄래?
<laughs> 지금 둘이 재택을 하는데 아까 빵 먹은 게 다거든요. 그래서 지금 몇 시야 자기야?
지금 4시 16분.
4시인데 제가 좋아하는 비비고 한선만두를 2개씩 먹을 예정입니다.
돼지, 돼지, 좋아, 좋아.
<laughs> 저녁은 이미 어제 코스트코에서 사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 데워 먹고 와인도 같이 먹을 거거든요. 그래서 간단히 이거 먹고. 간단한 거 맞지?
응, 그럼.
<laughs> 응.
그럼. 냉털하는 거지, 그리고.
그렇지. 만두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빨리 오실래요?
응. 와, 내 거야?
먹어. 앉아서 먹어 자기야. 어.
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이거?
이거 뭐야?
아니, 이게 뭉쳐가지고 꽝 하고 떨어지더라고.
자기 주특기 했네.
원래 이게 매콤하게 먹는 거야 한국인은.
청양고춧가루 넣었어? <laughs> 매콤하게 먹으려고 그렇게 해야지.
수저 줄까?
응, 수저도.
맛있게 드십시오.
맛있게 드세요. 엄청, 엄청 뜨거울 것 같아, 진짜.
많이 뜨거울 거야. 아, 나 진짜 만두는 한섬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자기? 그런 것 같아.
응.
자기 되게 좋아하잖아.
이렇게 알 속이 그득그득 차 있는 그 느낌.
음, 음, 맛있어.
맛있어?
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그지? 마지막이야.
벌써?
응.
내 거 먹으면 안 돼.
<laughs> 6시 맛있는 거 먹자.
응.
오늘의 우리 저녁은 이 코코에서 산 페스토 새우 펜네입니다. 이야.
야,
다 흘릴 것 같은데?
응.
역시.
맛있겠다.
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.
내 스타일.
내가 안 좋아하는 올리브.
자기 와인 먹으면 좋을 거잖아.
응, 와인 먹으면 좋아.
어우, 자기 배에 소리 난다. 자기 배에서 나는 소리도 여기 들리면 좋겠다.
들릴 것 같은데?
알았어. 궁뎅이 아프다고요? 숨 넘어가겠어.
냉장고.
오늘도 비주얼 합격.
합격. 맛은?
모름.
아직 모름.
드셔보십시오.
네, 먹겠습니다. 올리브랑 파프리카가 있다는 건 내가 진짜 싫어하는 음식인데 그래도 맛있어.
응.
다른 것만 먹어야지. 어, 떨어졌어. 우리의 만두.